쉬하러 가 아니야. 언니 예언해. 쉬하러 가. 엄마다! 엄마다, 엄마다, 엄마다! 엄마다, 엄마다, 엄마다. 엄마다. 뻥이야, 사랑아. 또 뻥이야. 가. 이제 쉬해. 사랑아. 이제 가서 쉬해. 엄마다! 엄마다! 엄마다, 엄마다, 엄마다. 엄마다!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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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아니야. 가서 쉬해. 쉬해. 아니야. <laughs> 왜 아니야? 쉬해도 돼. 쉬해도 돼, 가. 쉬해도 돼, 가. 쉬해도 돼, 가. 엄마 아니야. 거짓말한 거야.
얼마죠?
두 돈에 41만 원.
정말 임신 중단할 거야?
어.
<laughs> 쉬해. 쉬해.
100%.
언니 장난 안 칠게. 쉬해. 쉬해. 쉬하러 가세요. 아니야, 거짓말 안 할게.
오늘 학원 가지 말고 그냥 나랑 같이 있자.
가서 쉬해.
임신 중단하는 거지 인생 중단.
엄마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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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다. <laughs> 이제 안 믿어. 사랑 이제 안 믿어요. 짖지도 않네. 언니 봐봐. 사랑아. 거짓말이야, 거짓말. 가서 또 쉬해.